창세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아, 오늘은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함께 봤는데, 여러분들 일 절을 한번 다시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라헬이 자기에게, 아니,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팔 절로 한번 가볼까요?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자, 원래 자녀를 지금 생산하지 못하는 이유와 원인이 누구에게 있냐면은 하나님이 그 태의 문을 닫으셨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인간을 향한 시기, 인간을 향한 질투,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잘 봐야지만이 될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여시기도 하고 닫으시기도 하고 땅의 문을 여시기도 하고 닫으시기도 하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 주체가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또 경쟁하고, 그건 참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질투와 시기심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질투는 내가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상황까지 이르러요. 그리고 이 방법을 옳지 못하게 사용하게끔 만들고 결과가 안 좋게 나오도록 이렇게 됩니다. 질투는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자꾸 끄집어내립니다.
그래서 뒤에서 다른 이상한 말로 그 사람의 인격을 음해를 해버리고, 그 사람이 잘 되면 축하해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자꾸만 깎아내리는 것. 잘 되는 것을 못 본다 라고 하는 게 질투, 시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투는 어디에서 비롯되느냐 하면은 비교의식에서 많이 나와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비교의식에서 나옵니다. 그 다른 것과 내, 나를 자꾸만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고 나는 상대적으로 불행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존감이 적으면 적을수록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감. 이 자존감이 뭐냐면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 생각이 자꾸 없어져요. 그러면 자존감이 낮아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 생각이 높은 사람은요, 대통령 앞에 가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아니, 대통령보다 하나님이 더 크신 분 아니겠어요? 이제 이러한 자존감이 자꾸 우리를 높여줘야 되는데 이게 없는 사람은 자꾸 시기하고 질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 이 시기와 질투에서 뭐가 나오냐면 열등감이 나와요. 열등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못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유, 나같이 못난 인생은 어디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못생겼지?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성형수술을 자꾸 하려고 그랬는데 어느 정도로 성형수술을 한다. 그걸로 극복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중독증에 걸리는 거예요. 온몸을 다 뜯어고치고 몇백 번을 하고, 이건 병적인 거거든요. 충분히 그래도 잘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열등감이 막 올라오고 열등감이 큰 사람은 자꾸 외부적으로 화려하게 화려하게 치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부분 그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해 보면은 명품을 자꾸 찾아서 좋아하고 또 그렇게 자기를 치장해 가는 사람들이 다 그렇진 않다고 했어요. 그 속을 들어가 보면은 자기의 초라함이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열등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적인 것으로 나를 자꾸 치장을 합니다. 명품으로 치장하면은 인생이 명품이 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죠. 인격이 명품이 돼야지 되는 거란 말입니다.
열등감과 시기와 질투심은 이 쌍둥이처럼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같은 감정의 영역으로 우리가 좀 보면 됩니다. 자신이 남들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열등감의 핵심이고, 질투심은 잘난 사람을 인정 못해주고 박수를 못 쳐줍니다. 그 사람이 좋은 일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축하해주고 박수 쳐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럼 반대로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한다 그러면 속으로 아, 이상하게 괜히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듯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아주 우리의 정신적으로 신앙적으로 잘못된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질투심, 열등감 이런 것을 우리가 좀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이걸 극복하지 못하면은 신앙이 행복하지 못해요. 늘 불행합니다. 그리고 늘 초라하게 자신을 생각하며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믿으면서도 이 말씀으로 인해서, 그리고 찬양과 기도와 예배로 인해서 내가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늘 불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좀 새벽에 묵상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구절을 제가 하나하나 나가지 못하고요. 다음에 이 부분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나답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적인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있는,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하지, 이게 겸손해서 발동된 것이라면 괜찮겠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나는 나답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적인 사람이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내가 누구다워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나는 나만이 가지는 특징들이 여러분들도 다 있습니다. 여러분만이 가진 성품이 있고 인격이 있고 충분히 존경받을 수 있고요. 충분히 아름다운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이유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김명서답게 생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장동건처럼 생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장동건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고 나는 왜 저렇게 잘나지 못했지? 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들이 자꾸 올라오는데 하나님은 나답게 나를 만드셨어요. 충분히 여러분, 나도 미남이에요. 여러분들도 미인이에요. 여러분들도 미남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깨달으면은 우리가 돼요. 나를 이 가정에 보내신 이유, 나는 왜 이런 가정에 태어났지? 아닙니다. 여러분을 여러분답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가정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창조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만이 되는 겁니다. 이만하면 괜찮은 인물이고 이만하면 괜찮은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자꾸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입술로 고백을 하면 나의 자존감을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비교의식을 넘어서야 돼요. 비교의식은 항상 자기를 불행으로 몰고 갑니다. 항상 자기를 초라하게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이 안에서는 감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혹시 나보다 다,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보면은 그 안에서 만족감을 얻고 그래 하는데, 나보다 뭔가 좀 잘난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내가 불행하고 초라해 보이는지 모른단 말이죠. 제가 한동안 다른 교회를 많이 탐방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오면서 이제 다른 교회를 보고 좋은 점을 연구하고 배우고 그리고 또 목표를 세우고, 자, 이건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니다가 보니까 뭐가 제 안에 들어오느냐 하면요, 비교의식이 슬쩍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이 되느냐, 나는 왜 저 목사님처럼 저렇게 목회를 못하지? 그리고 왜 우리 교회는 저렇게 못되지? 라고 하는 비교의식 때문에 내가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목회하고 있는 이 현장이 그 교회와 비교하니까 너무 불평이 올라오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나만의 목회 스타일이 있다. 물론 그 종합적인 걸 배워서 제가 제 목회 스타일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세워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내 마음속에 꽉 차지하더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만의 특징이 있다. 아름다움이 있다. 장점이 있다. 얼마나 좋은 점들이 많아요. 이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부분으로 계속 감사하며, 하나님, 우리 교회는 이렇게 좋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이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저만의 교회를 섬기는 목회적인 스타일을 만들게 되었던 겁니다. 비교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을 쭉 달려오다 보니까 우리 교회만이 갖는 특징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모를 겁니다만은 한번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목회자를 또 만나기도 하고 또 다른 교회를 어쩌다가 이사를 가서 한번 가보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그럼 그때는 이제 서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우리 교회의 목회가, 우리 교회의 모습이 참 좋았다 라고 하는 것들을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웬만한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오시면은 아, 좋은 사고와 건강한 목회관을 갖지 못한 분은 우리 교회에서 아마 목회하면서 견딜 수 없을 거예요. 잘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들이, 여러분의 생각들이 굉장히 건강해요. 교회가 건강한 방향으로 굉장히 많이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평이한 분들이 와서 교회를 제 다음 후임 때 섬겨나간다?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들만의 또는 저는 저만의 목회적인 이러한 스타일, 목회적인 방향, 교회의 좋은 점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다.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지금 여기를 살아가면은요, 질투심, 열등감, 이게 없어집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에요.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은요, 건넘지 않게 돼요. 여러분, 제가 인사를 할 때 여러분 유심히 보셨는지 몰라요. 인사를 하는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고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사람이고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삼 부 예배를 끝나고서 많은 성도들이 저 뒷문으로, 아, 저 문으로 다 빠져나오면서 저와 함께 인사하는데, 그분이 인사할 때 그분이 최고 중요한 분이에요. 제가 인사를 그분과 하면서 또 다른 곳을 쳐다보면서 뒤에 나오는 분, 또 그 다음에 나오는 분을 보면서 그 사람에게 눈길을 마주치지 않고 다음을 건너면서 한다. 기분 나쁜 거죠. 좀 다음 분이 인사를 못하고 악수를 못하고 지나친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소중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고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분이란 말입니다. 아, 이분 아니야. 또 누군가 있겠지. 그리고 그 다음 또 누군가를 또 기다리면은 아, 그분 기분 나빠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가져야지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 누구냐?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목사님이 누구냐? 지금 만나고 있는 저예요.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우리 부목사님들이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목회자들이 일정 부분 계시다가 또 다른 데로 갑니다. 그럼 새로운 목사님이 오십니다. 그럼 그분이 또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에요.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갖는 것이 지금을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고 어떤 일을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느냐? 여러분 단어 생각 잘 생각해야 돼요. 지금 여기를 살아간다 라고 하는 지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새벽기도 잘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돌아가셔서 아침을 한다. 아침 잘 하시고 아침 잘 먹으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시장을 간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시장 가서 잘 시장을 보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늘 우리의 마음은 조급해져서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자꾸 다녀요. 그러면은요, 지금을 소홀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내 인생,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단 말이죠. 그게 아니에요. 지금 하고 있는 일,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를 가야 행복할까요? 지금 여기라고 했습니다. 어디를 가야 행복할까요? 어느 장소를 가야지 행복의 무지개가 막 있을까요? 세상에 그런 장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어디입니까? 여기가 행복한 곳이에요. 여러분이 사는 그 가정이 행복한 곳이에요. 하나님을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습니까? 세상에 그런 곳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는 어디냐? 여기예요. 여기. 여러분이 계신 곳이란 말입니다. 내가 서 있는 바로 이 자리가 거룩한 장소예요. 그게 일터일 수가 있고, 그게 직장일 수가 있고, 그게 시장통일 수가 있고. 지금은요, 어디예요? 여기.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요, 은혜 받는 장소요, 말씀을 받는 장소란 말입니다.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는 장소가 어딘가, 은혜를 더 많이 내려오는 곳이 어딘가를 찾아서 우리는 헤매게 돼 있습니다. 일생을 방황하는 성도가 돼요. 정착하지 못해요. 그러한 곳이 어딘가를 자꾸 소문을 듣고 그곳을 찾아갑니다.
아니에요. 그런 곳은 세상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여기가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은혜의 장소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비교하지 않고 우리가 열등감과 질투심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정리를 하면은 질투란 인간 감정 중에 하나이죠. 이것을 잘 활용하면 좋은 곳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안 좋은 결과로 질투와 시기심 그리고 열등감이 안 좋게 나타나요. 이걸 극복해내야 돼요. 미움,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불평, 나 자신의 소중함을 모르고 행복을 모르는, 감사를 모르는 이런 인생으로 갑니다. 나에게 있는 것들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나와 함께 있는 친구들, 신앙의 동지들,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으로 여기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행복은 어디 있냐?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곳에서 감사를 고백하는, 마음의 풍족함을 느끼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세요. 이만하면 행복한 인생이다. 이만하면 감사하다. 그리하며 질투심, 시기심을 물리쳐 나가는 오늘도 자족하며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늘 감사하며 자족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 존전에 올리는 손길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질 속에 마음의 소원을 담아놓았사오니 우리 하나님 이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응답의 역사, 이삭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축복의 역사, 그리고 야곱에게 주셨던 하나님 기도의 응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통성으로 좀 기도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자족하는 행복을 여기에서 찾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그렇게 되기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질투심, 시기심, 열등감은 비참한 결과를 가지고 오니 하나님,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는 나답게 창조해 주신 인물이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지금 여기에서 행복과 만족과 감사를 찾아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